그럼 빠르게 다음 발표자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발표자는 허은서 학생입니다. 허은서 학생 나와주세요.
여러분, 유전자 치료, 유전자 가위, 디자이너 베이비 이 세 가지 중에 들어본 것이 있으신가요? 몇십 년 전부터 전 세계에서 유전자 치료에 대한 연구는 계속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중 현재 가장 최고로 효율적이고 가장 높게 평가받는 기술이 제가 지금 설명해드릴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기술인데요. 크리스퍼 가위 기술을 설명하기에 앞서 세균과 바이러스 비슷해 보이지만 이 둘은 한패가 아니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세균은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을 대비하여 이 바이러스의 DNA 일부를 제거하고 주머니에 보관해 놓습니다. 백화점에서 진상손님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놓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균이 바이러스의 DNA를 잘라서 보관해 놓는 이 주머니, 그리고 그 블랙리스트가 바로 크리스퍼입니다. 이렇게 자르고 난 다음에 시간이 지나 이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세균은 여기 들어온 바이러스와 이 크리스퍼의 DNA를 대조해 봅니다. 그 대조한 결과 이 두 개가 일치하다면 그 들어온 것을 바이러스로 인식하고 이 부분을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이 잘리고 난 부분은 얘가 스스로 다시 이렇게 복구가 되거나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유전자를 여기에 끼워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기술은 우리가 이 많은 유전자들 중에서 유전자를 직접 선택하여서 그 부분만 제거할 수 있는 기술까지 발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로 인해 혈관 부종이라는 질병과 말라리아를 옮기는 모기, 그 외 많은 희귀 난치병들을 치료하였습니다. 물론 이 기술도 예상치 못한 변이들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과학기술은 계속해서 빠르게 발전해 나가고 있기에 과학기술을 윤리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에는 늘 양면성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이 기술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따라서 우리에게 이득이 되기도 하고 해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기술들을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않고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